네, 터널 공사 현장인데요. 여기는 GTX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현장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굉장히 소란스럽고 분주해요. 뭐 내일 타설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 작업에 있습니다. 저 앞에는 이제 백호 뭐 앞에 뭐 지금 분주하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작업 준비 과정에 있는데요. 제가 너무 어이가 없고 정말 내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이런 영상은 좀 우리 오포 기사님들 또는 우리 그 뭐 사업주라고 그러죠. 사업주도 아닙니다. 하는 거 보면은 뭐 차주라고 해야 되는 건지 오야지라고 해야 되는 건지, 예, 우리 사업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컨트롤도 할 줄 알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 지금 문제가 심각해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뭐 어제 오늘 있었던 일이 아닌데, 이런 게 참 정말로 작업도 작업이지만 작업하는 것보단 더 힘들어요. 헛배 빠진다고 그럴까? 정말 진이 빠집니다. 진이 빠져. 그것을 자세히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처음에 와가지고 이 몰드가 완전 그냥 우리가 콘크리트 어떤 이물질이라고 그러는데 똥이라고 그랬죠. 현장에서는 완전히 똥이 다 맥혀가지고 말도 못해. 우리 작업자분이, 야, 이거 안은 안 들여보다 보겠습니다. 우리 작업자분이 다 깨내서 쫓아냈어요. 그 잔해가 저 여기 있는데 잠깐 볼까요? 지금 이게 잔해인데요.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뭐 그냥 우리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냥 임시 방표문으로 하는 건데요. 자, 이것보다 더 문제가 심각한 것은, 자, 여기 보시면은 뒤에 이게 앞부분이 아니에요. 앞부분이 아닙니다. 이게 뒤에 물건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게 이렇게 자세히 잘 볼까요? 잘 볼까요? 예, 예. 좀 더 가까이 이렇게 보실까요? 이런 상태에서 작업이 되겠습니까, 이게? 예? 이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겁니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은 우리 오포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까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근데 오포 기사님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오야지들도 잘 들어야 돼요. 오야지 컨트롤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사업자고 사업하는 거지. 그냥 그 개품이라고 명함이나 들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사업주가 컨트롤을 할 줄 알아요, 직원들을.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여기 물건 나오는데 이 부분 보세요. 자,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은 오포 기사님이 직접 여기를 청소를 해야 됩니다. 물청소를 작업이 끝난 다음에. 근데 누구한테 시키나요? 우리 작업자들한테 시키죠. 우리 작업자들한테 시키는 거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 연수생들이 뭐 압니까? 이게 뭐 하는 건지 몰라요. 그냥 그 사람들 일하는 거지. 이래 가지고 작업이 되겠냐고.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요, 의사가 환자를 수술을 하는데 요거 표현한다라고 하면은 간호사, 원무과 직원한테 한 것도 아니고 청소하는 아줌마 보고 이게 수술을 하란 거예요, 이게. 예? 청소하는 아줌마가 이게 수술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예? 그냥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 예? 아, 이런 부분은 오퍼 기사님들이 깜빡할 수도 있습니다. 오퍼 기사도 깜빡할 수 있어요. 물론 실수를 했으면은 그 다음 날이라도 확인해서 이걸 해야 됩니다. 자, 연수생이나 우리 작업자들한테 시켰어요. 어떻게 해가지고. 그러면은 마지막에 확인을 하셔야 돼, 이거. 제가 지금 그래서요, 여기는 면갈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면갈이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걸 떼냈어요. 면갈이를 하려고요. 자, 여기는 이제 철근 자리에 탓을 할 수 있도록 했는데 그라인드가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라인드가 들어가지도 않아요. 이게. 자, 다음에는 또 뭐가 문제냐면은, 자, 지금 화면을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 부분이에요. 여기를 한마디로 표현해서 존나발로 때린 겁니다. 오한마로. 오한마로 존나발로 때려가지고 지금 여기 다 찌그러졌어요. 몰드 베렸어요, 이거. 그냥 배불렀어요, 배불러. 임신한 것처럼. 이렇게 때리면 안 됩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영상 올렸었는데, 이 사이드판, 가이드판을 때리는 겁니다. 뭐 세게 때릴 것도 없어요. 열심히 여기만 조지면 됩니다. 이 위에는 다 차요. 위에는 때릴 필요가 없어. 전부 다 달라들어갖고 위에만 때린단 말이야. 위에만. 20년, 30년 한 사람들이 다 그래요. 자, 여기 밑에를 때리는 밑에. 자, 중앙분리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전부 다 달라들어갖고 위에만 때려. 그럼 밑에는 엉성해가지고 출발하면서 그냥 다 자빠져. 그래서 자빠지는 거 넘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는 그런다고 쳐요. 자, 또 한 가지. 자, 이제 화면에 잠깐 여기 이 부분인데, 이 부분 전부 다 달라서 여기 때리는, 여기 상단은 안 때려도 된다고 제가 얘기했어요. 상단은 안 때려도 되는데 여기 때리가 다 찌그러졌어, 지금. 야, 밑에는 자, 우리 작업자분이 깨끗하게 청소를 한 겁니다. 여기 보실까요? 밑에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 손으로 만져보면은 청소가 안 돼 있어서 오돌오돌 하기도 그렇지만 배가 불렀어요. 배가 불렀어요. 이게 몰드 베린 거예요, 이게. 이게 20년, 30년 한 사람들이 이 지랄을 하고 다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게 잘못 뛰면은 이 숨구멍이라고 있어요. 이 숨구멍이 뒤에가 앞에 숨구멍보단 뒤에가 좀 벌어져야 돼. 벌어져야지 이게 여기를 때려가지고 이게 찌그러져 안으로 들어오면요, 이 면이 안 나오는 겁니다. 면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성토부다이크라든지 L1 같은 경우는 여기를 때린단 말이에요. 이 안을 때리는데 어떻게 해요? 망치도 손도 닿지도 않고 오한마도 손도 닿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선 걷지 마요. 선 걷지 마. 어떻게 하냐면은 스틱 하나 들고 가지고 웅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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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하면서 때립니다, 여기를. 그러다가 손구멍이 찌그러지면은 물건 안 나와요. 그래서 손구멍으로 때리면 안 됩니다. 요런 데를 때려줘야 돼. 뒤에 보강판을 때려야 돼. 보강판을 때려야지. 그리고 때릴 때는 이 상단은 안 때려도 돼. 이 상단은 중앙분리대도 마찬가지고 상단은 지가 안 때려도 다 밥이 찹니다. 이게 앞모습인데요. 제가 이제 뭐 누차 말씀을 많이 드려요. 이 부분은 철판으로 좀 2T나 3T 정도로 그냥 막아줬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네, 진짜 우리가 최근에 만든 몰드 중에 이게 제일 최근에 만든 겁니다. 이게 불과 몇 개월 안 됐어요. 근데 지금 완전 똥. 이것을 현장에서 뭐 그래요. 뭐 현장에서 좀 합판이나 막으면 되잖아요. 합판이 나 좀 갖다 쓰세요. 유로폼이 나 좀 갖다 쓰세요. 그럴 것 같습니까? 그리고 그 합판도요, 유로폼도요, 꽁꽁 묶어놔야 된다, 반생으로. 그렇지 않으면 이 위에서 활동을 하다가 푹 주저앉거나 그러면은 크게 다쳐요. 알 깨집니다. 알 깨져요. 그래서 이런 데 좀 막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 몰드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잡아줘야 되는데 우리 꼬마코처럼 아니면은 뭐 여기 앞에도 잡고 뒤에도 잡고 이제 그런 몰드가 있는데요. 여기서 한번 잡아줘야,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몰드가 휘었어요. 몰드가 휘어가지고 이거 세팅하기 힘듭니다. 작업하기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에 보시면 이 철근이 센터로 쫙 들어가야 되는데 몰드가 휘어가지고 여기 한쪽이 데이거나 여기 한쪽이 데이거나 그런 현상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거기에다가 이게 대의가 안 되고 이런 거 따라서 얘가 이쪽 이렇게 눕기도 하고 눕기도 하고 그래요. 센터로 들어가야 되는데 잘못하면은 타설을 못하게 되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이게 휜 것이 전에는 안 휘었어요. 내가 타설하고 그럴 적에는 안 휘었는데 왜 이게 다 휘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휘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두 가지를 꼽아 보겠습니다. 이게 기초예요. 기초인데 기초에서 우리가 몰드가 이렇게 쫙 타가지고 이렇게 쭉 오면 큰 문제가 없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 기초가 좁아 갖고 몰드가 이 턱아리가 걸려가지고 턱아리가 걸리는 거 뭔 상관이냐 그러는데 턱아리가 경우에 따라서는 이리 붙어야 하는 상황이 생겨요. 근데 이 턱아리가 걸려 몰드가 못 붙어요. 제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몰드는 <clears throat> 우리가 터널 공동구 2차 라인 리드 벽체와 거의 동일합니다. 이렇게 있으면 여기 벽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콘크리트를 막 vibrate action을 해가지고 콘크리트에 의해 가지고 이 몰드가 안으로 밀립니다. 안으로 밀려요. 안으로 밀립니다. 그래서 여기도 꼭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로 가기 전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간에 뭐 이 기초가 10cm가 높다고 그래요. 그래서 몰드를 잘랐습니다. 몰드 배렸습니다. 이게 자르는 게 아니에요. 기초가 높으면 서로 우리 기계 타설을 하시는 분들이 이거 자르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 부분 제가 차후에 다음에 말씀드리고요. 이것도 보면은 여기 용접 그 산소를 잘랐으면은 면가리도 하고 그래야 되고 오도돌돌돌돌돌 해가지고 아 정말 이거 너무하네, 너무해. 자, 여기 왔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뒤에서만 잡아주는 거예요. 몰드가 이 뒤에서만 잡아줘. 그러니까 여기는 버티는데 좀 보실까요? 지금 화면에 봐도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이야. 내가 이게 직선인 것 같아. 확실히 보이죠? 자, 보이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뭐 뭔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저 같은 경우는 확실히 느낍니다. 이렇게 휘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휘면 4cm가 휘잖아요. 그러면 8cm가 몰드가 뒤틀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계산은 알아서 하시고요. 아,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건 진짜 너무한 거예요. 너무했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철근 자리에서 철근 타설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까지 몰드가 형성되는데 그라인더가 들어가겠습니까? 그라인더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뺐어요. 그라인딩 하기 위해서. 자, 이 철근이 그냥 설명만 할게요. 기회가 되면 나중에 또 설명을 하고요. 이 철근이 왜 여기 있냐면은 우리가 요런 거 타설을 할 적에는 다른 때는 다른 몰드 같은 경우는 옆면에 이런 보강판이 있어요. 얘가 이 몰드가 벌어지지 않도록 얘가 잡아줍니다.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없습니다. 그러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기다 보강판을 다면은 여기 방석이 다 찢어먹고 포가 안 나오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옆에 보강판을 잡아주는 것은 이 안에서 철근이 잡아주는 거예요. 얘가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몰라. 어? 오퍼 기사도 모르고 팀장도 몰라. 오야지도 몰라. 철근을 왜 다뤄놨어요? 이 됩니까? 말이 됩니까? 예? 여기가 안 잡아주면은 여기가 벌어집니다. 벌어져요. 여기는 뭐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뭐 2cm 이렇게 벌어지지만 타설을 하게 되면은 4cm, 5cm가 벌어져요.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정상적인 사이즈가 돼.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300이다. 그러면 300 앞에는 350이 벌어지고 뒤에는 300이에요. 앞은 넓고 뒤에는 좁고.
갑자기 자, 자동차가 4차선으로 가다가 여 뒤에 여기 오면은 3차선입니다. 차가 잘 지나가겠습니까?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물로 생각하는데 물은 압력이 세지겠죠. 예, 거기까지밖에 몰라 사람들이. 이게 그래서 제가 얘기하지만은 요 사선, 우리 몰드에 보면 여기 사선을 많이 해주잖아요. 사선을. 이게 사선은 없애야 된다. 이게 사선이 있으면은 얘가 여기 와서 막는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미 사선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해야 하냐? 바이브레이터를 이만큼 집어 넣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은 몇 수십 번 얘기해도 너무 어려워, 어려워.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저희가 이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면은 제가 여러 가지 방법 이렇게 저렇게도 해보고 또 그 이 유사하게 이 부분이 막 깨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바이브레이터를 넣겠습니다 해가 그 영상을 제가 올린 적도 있거든요. 제가 이제 여기 사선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여기도 사선이 돼 있어요. 사선이 돼 있었는데 이 몰드일 겁니다. 이 몰드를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렸을 거예요 아마. 깨진다고 해가지고 갖고 바이브레이터를 집어넣어서 타설해서 쭉쭉 잘 나옵니다. 자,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묵은이에요. 묵은이고 저 앞에 가면은 철근 자리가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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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 가서 자, 묵은 자리 쭉 치고 또 뭐 나중에 폼 바꿔서 탈부착해서 철근 자리를 타설하게 되면은 또 일이 많고 그래서 제가 여기 직원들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철근 몰드로 이 묵은을 다 타설하기로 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게 솟아오르지 않냐 그런 얘기를 해요. 자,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작업을 하면서 솟아오르지 않고 예쁘게 물건 잘 나오면 그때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